매지의 커튼콜 네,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솔직히 별로 기대 없었어요. <laughs> 오늘 나균안 선발에 잇몸야구여가지고 솔직히 기대 없었는데 음... 왜 이겼지? <laughs> 근데 근데 살짝 기대한 부분이 나균안 승료에다가 순페이 승료 해가지고 어 승료 플러스 승료? 약간 그런 약간 기대를 좀 했었는데 와 오늘 개지렸어. 오늘 결국 나균안 콜스했죠? 무실점 콜스? 자, 일 회부터 보면요. 일 회랑 이 회에 우리가 이제 안타로 이 점을 냅니다. 이 대 영으로 시작을 해요. 벌써 기분 좋아. 여기서부터. 어 우리가 이 대 영으로 벌써 치고 나가. 어? 이거 뭐야? 근데 나균안이 상태가 좋아. 제협이 덕분인지 모르겠는데 그냥 난 제협이를 빠 해주고 싶어. 어, 오빠 해주고 싶어. 제협이. 제협이 덕분이라고 그냥 마음속으로 생각하면서 나균안이 좋았다. 오늘 막 라인에 계속 걸치고 막 모서리에 들어가고 막. 근데 이제 여기서 물음표가 우리가 잘하는 건지 상대가 못하는 건지 모르겠다. 이게 <laughs> 상대가 헛스윙을 계속해서 막 삼진을 당해주고 막 그러는데 나균안이 잘 던지는 건지 상대가 못 치는 건지 약간 그게 헷갈리는 경기였다. 그랬고요. 오 회 초 한화의 만루 기였습니다. 우리 만루 위기였어. 오 회 초 만루 위기. 근데 나균안이 이걸 막아. 음, 어찌해서? <laughs> 물론 열심히 우리가 열심히 응원하고 열심히 막 기도하긴 했지. 근데 어찌해서 이걸 진짜 막네? <laughs> 나균안이 기적의 무실점. 어, 진짜 승부처였는데. 그러니까 솔직히 이 대 영이면 불안하거든. 이 대 영이면 진짜 딸깍 한 번에 끝날 수도 있는 점수여가지고 불안불안했는데 그랬고요. 오 회 말 민재 안타 치고 김동혁 번트 했는데 포수 정면이었어. 근데 포수가 딱 잡고서 어 이 루로 던질까 일 루로 던질까 잠깐 멀뚱멀뚱 한 사이에 김동혁은 개빠르죠? 세이프. 무사 일, 이 루가 됩니다. 근데 무사 일, 이 루 하면 뭐해? 점수 못 냄. 아 포수 정면이란다. 투수 정면. 어 뭐라고 적는 거야? 어 근데 점수 못 냈죠? 그러고 나서 이제 균환이가 콜스를 합니다. 솔직히 우리는 균환이한테 오 이닝 정도만 기대를 하거든. 오 이닝만 던지어도 잘했다. 오 이닝 한 이십 점 삼십 점만 해도 어 일 인분 했다. 균환이 어 인정. 약간 그 정도인데 오 이닝 무실점을 한 것도 너무 대단했어. 근데 갑자기 육 회에도 올라와가지고 아주 스무스하게 잡는 거야. 와 무실점 콜스. 와 진짜 나균안 뭐냐? 약간 이런. 진짜 낯설었지. 우리가 평소에 보던 종덕이가 아니었어. 종덕이가 아니고 진짜 균환이었어. 그리고 나서 이제 이 대 영이잖아요. 그리고 어제 한화가 투수를 아꼈습니다. 그래서 한화가 투마카세를 해요. 그러면 우리는 뭘로 받아친다? 포마카세로 받아친다. 어, <laughs> 우리는 포수를 계속 바꿉니다. 포수 다 나와요 그냥. 투마카세 대 포마카세로 받아치기. 포수 그냥 총출동했죠. 제협이 선발로 나오고 어, 유강남 <laughs> 대타로 나오고 마지막에 정보근까지. 그러다가 이제 채팅 중에 튼동도 나와라 하는 거 진짜 개웃겼는데. 오케이. <laughs> 튼동님도 나오시는 줄. 우리는 대타가 팔십억이야. 어.
자, 그 다음에 칠 회 말 우리가 이 루에 있을 때 이 루타에 안타에 또 안타로 이 점을 더 냅니다. 그래서 사 대 영. 아, 여기서부터 이제 좀 마음이 편했어. 아, 사 대 영? 마음이 좀 편한데? 어림도 없지. 팔 회 초 무사 일, 이 루가 돼요. 한화의 무사 일, 이 루. 이때가 준영이었거든요. 춘동님이 직접 올라옵니다. 마! 똑바로 던져라! 이러고서 어? 마운드에 직접 커튼을 쳐요. 그러고서 이제 계속 던지기 시작해. 그러다가 이제 무사 일, 이 루에서 병살 타구를 쳐요. 아, 이거 병살이다! 그래서 민재가 잡아. 근데 송구를 그지같이 해. 딱 잡고서 이 루로 딱 던지는데 송구를 이상하게 해가지고 그게 쏙 하고 빠집니다. 그래가지고 이 점을 먹어요. 그 다음에 또 안타를 맞아서 총 삼 점이 됩니다. 사 대 삼이 돼요. 와, 진짜 믿는 도끼에 발등을 찍혔다. 와, 멘탈 나갈 뻔. 민재가 그러면 안 됐었는데. 그래가지고 다들 다 같이 약간 뭐지? 뭐해? 약간 이런. 이거는 민재의 삼 타점이었다. 근데 그나마 다행인 거는 그래도 어찌저찌 잘 막아가지고 이대로 경기가 끝납니다. 그리고 나균안 승투. 일 년 만에 선발 승리래요. 와, 나균안 승투. 어, 좋았습니다. 아니, 세이브 조작을 <laughs> 이런 식으로 하는 건 에바지. 왜 맨날, 아니 그냥 편안하게 이기면 안 되냐고. 왜 맨날 세이브 조작을 하는데 자꾸 도파민에 넣어줘. 매지의 커튼콜 한 명씩. 그러면 일 번 김동혁 오늘 볼넷 안타 그리고 번트 했습니다. 오늘 볼넷 안타 번트 번트 성공까지. 어, 잘했다. 그리고 김동혁 어, 수비 잘했다. 수비 범위 <laughs> 열심히 달렸다. 다음 고승민을 계속 걱정을 했었는데 오늘 안타에 일 타점까지 멀티히트. 물론 중간에 번트 실패도 있긴 했습니다. 근데 고승민도 오늘 수비 잘했어. 오늘 호수비 있었고요. 수비 잘했어. 그래서 승민이 아픈데도 고생 많았고 중간에 한번 아파서 못 일어났다고 하더라고요. 무릎 때문이었는지. 그래서 걱정했는데 다행히도까지 경기를 했습니다. 그다음에 레이예스. 예스햄이 어제도 안 좋았고 오늘도 안 좋았어요. 삼진 삼진 병살을 했단 말이야. 삼삼 병살 해가지고 아, 와, 예스햄 오늘 커튼 무조건 들어갈 뻔 했는데 안타 마지막에 일 점. 그냥 안타였으면 솔직히 들어갔어. 근데 일 타점 적시타여가지고 간신히 커튼 면했다. 어, 생존. 다음 준우엠. 아, 이 루타 안타. 오늘 준우엠 잘했다. 준우엠 진짜 잘했다 오늘. 어, 좋았다. 이거 컸다. 물론 중간에 <laughs> 주루사 이 창조 병살이 있었는데 그건 약간 해프닝 정도로 이기고 있어가지고 그건 약간 해프닝 정도로. 어, 저 결승타래요? 아, 진짜? 그치, 작전이었지. 어쩔 수 없었다. 그 다음에 후니엠도 초반에 살짝 불안하다가 뜬공 삼진으로 아, 후님 오늘은 뭐 없나 했는데 이 루타. 구 어, 요새 좋아. 맞아 맞아. 이거 홈런인 줄 알았던 이루타였어. 홈런일 뻔 갈라버리는 이루타. 그 다음에 민성엠인데요. 민성엠이 오늘 뜬 삼삼 땅했어요. 근데 민성엠은 살짝 까방권이 있는 게 수비를 잘했거든요. 호수비 있었고 그래서 까방권 이겼으니까. 그리고 태양이 이루타 볼넷 있었다. 잘했다. 어, 태양이 잘했다. 다음 재엽이 공격은 오늘 아쉬웠어. 삼진에 땅볼 했는데 그래도 초반에 잘했습니다. 재엽이. 재엽이가 확실히 그 공을 잘 잡아. 블로킹 잘하고 공 잘 잡고 수비 진짜 좋았어. 재엽이는 조금 더 보자. 어, 민재. 아, 민재가 오늘 개 잘했어요. 안타에 안타에 안타 삼 안타를 했단 말이에요 오늘. 그래서 우리가 와, 민재야 너는 구 번만 해라. 조선의 구 번 타자 민재 이랬는데 엠브이피 될 뻔했는데 마지막에 그 송구 실수 삼 점. <laughs> 민재 삼 타점 송구 실수. 아, 이것 때문에 마이너스라고 생각합니다. 이 삼 안타? 쓰리런 친 거 아니면은 삼 점? 안 되죠. 삼 점이 훨씬 크죠. 마이너스죠. 민재 이, 이것 때문에 진짜 경기 갈 뻔해서 나는 커튼콜. 속제타를 치지 못했다. 커튼 보냅시다. 자, 다음. <laughs> 유강남 어, 대타로 나왔거든요. 대타로 나왔는데 아니, 와서 뜬공을 쳤어요. 그 득점권에서. 근데 사람들이 <laughs> 이거 보고서 한화 도발하는 거냐고, 티, 티배깅 하는 거냐고. 어 <laughs> 아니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. <laughs> 진짜 유강남 진짜 웃음벨이었어. 이 정도면 유강남 그냥 조리돌림 시키려고 내보낸 거 아니냐고. 어. <laughs> 그랬거든요. 사실 이것도 이겨가지고 우리가 웃는 거지. 이러고서 졌잖아? 그럼 유강남은 욕을 오지게 먹었겠지. 하지만 이겼으니까 웃겼다. 맞아, 잘 맞은 타구 잘했는데 정면이었어. 그래서 뜬공이 된 거거든요. 잘 치긴 했어. 그 다음에 박찬영. 오늘 데뷔 첫 타석이었거든요. 안타를 칩니다. 아... 바뀐 투수의 초구를 쳤다. 데뷔 첫 타석 초구 안타. 아, 너무 잘했다 진짜. 그래서 박찬영은 지금 십팔 타자다. <laughs> 축하한다. 어, 너무 잘했다. 불꽃남자 박찬영. 다음 정보근. 정보근 공격은 뭐 없었습니다. 공격은 땅볼이었는데 도루저지 성공했죠? 어, 나이스. 이거 컸지. 이것도 컸지. 잘했다. 자, 다음 이제 투수로 갑니다. 나균안 뭐 할 말 있습니까? 잘했다. 잘했다. 뭐 할 말 있습니까? 육 이닝 무실점 콜스. 음, 오늘 진짜 거인이죠? 진짜. 리얼 오케누. 어. <laughs> 왜 한 건데 이러네. 왜 한 건데는 좀. 아, 그래서 아, 나균안은 오늘 진짜 기대 이상으로 해줬다. 어, 그 다음에 우리 불펜 현수, 철원, 굿. 철원이 살짝 불안했는데 그래도 오늘은 실점 없었습니다. 그 다음에 최준용 불안했다.
근데 이건 억까야. 이건 솔직히 민재 때문에 그거잖아. 민재 때문에 이 점? 그리고 안타 맞아서 일 점인데 그것도 그거 스노우볼이에요. 그래서 준영이는 솔직히 억까였고요. 근데 공이 안 좋긴 했어. 오늘 상태 안 좋았어. 그랬다. 그리고 원중에는 롯데 시네마 열릴 뻔 했는데 잘 막았다. 어 그리고 이제 <laughs> 다른 팀 마무리 보니까 갑자기 원중엠이 선녀로 보이는 약간 그런 음, 원중엠은 우리만 깔 수 있다. 원중엠 최고. 어, 이렇게. 그래서 오늘 커튼콜은 사실 민재 그 삼 타점, 어, 스노우볼 삼 타점 때문에 민재 한 명 들어가고요. 오늘의 거인! 자, 아, 오늘 근데 약간 골고루 잘하긴 했어. 우선 나균안 넣고 민재는 아쉬운 거고, 그 다음에 박찬영 정도 넣어줄까요? 박찬영 <laughs> 잘했다. 어, 박찬영 잘했으니까 박찬영 정도 넣어줍시다. 축하해. <laughs> 이렇게 이렇게 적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 정도로 정리하고요. 오늘 경기 한 줄평. 민재로 시작해서 민재로 끝났다로 어, 정리하겠습니다. 민재가 진짜 삼 안타 치면서 좋았는데 민재로 끝날 뻔. 어, 민재로 시작해서 민재로 끝났다. 끝!